안녕하세요. 이랑농장입니다. 오늘은 9월 23일 토요일이고요. 시나노 골드 밭에서 영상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그 시나노 골드는요, 황금사과라고도 불리죠. 황금사과라도 불리고, 여기 일본에서 옛날에 천추라는 사과하고 골든 델리셔스라는 사과하고 교배를 해서 탄생한 작품이죠. 이게 식감이 아삭하고요. 식감이 아삭하고 산도가 살짝 어우러져 있습니다. 산도가 살짝 어우러져 있어 가지고 요즘 아주 히트 상품이 되죠. 히트 상품이 되는 사과 품종입니다. 이게 저장도 아주 길고요. 냉장고 보관을 하시면 웬만하면 뭐 10kg, 20kg든 냉장고 보관하시면 다 드실 때까지 아삭하게 드실 수 있는 거고요. 저장성도 아주 길고 과육도 아주 치밀하고 단단하고 과즙도 많고 당도도 좋고, 네, 산도도 살짝 어우러져 있어 가지고 아주 사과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사과가 시나노 골드 황금 사과라고도 합니다. 지금 옆에는 여기 이제 미얀마 사과라는 거고요. 지금 여기 지금 익어가고 있죠. 요거는 이제 10월 하순에 다음 달 하순에 수확하는 품종이고요. 시나노 골드가 아주 노랗게 아주 먹음직스럽게 익었죠. 시나노 골드는요, 요렇게 노란빛이 나야 됩니다. 요렇게 노란빛이 나야 이제 제대로 맛이 들었고요. 요거가 지금 수확 시기는 이제 제철 사과가 접어들었죠. 지금이 이제 지금 추석이어 가지고 올해는 조금 수확을 조금 사과 가격이 워낙 높으니까 농가에서 이렇게 따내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정상적으로는 추석 지나고 수확한 사과를 드셔야지 제대로 된 시나노 골드 맛, 황금 사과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노란빛이 돌아야 됩니다. 지금 화면상에는 엄청 노랗게 보이는데 이렇게 노란빛이 이렇게 돌 때, 노란빛이 돌 때 이렇게 수확을 한 사과를 막 드셔야지 아주 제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황금사과는, 시나노 골드 사과는요, 새파란빛이, 노란빛이 없고 푸른빛만 있으면 맛이 아무래도 많이 떨어지죠. 사과를 고르실 때는 노란빛이 도는 걸, 시나노 골드는 노란빛이 좀 도는 거를 구매를 하셔서 드시면 제대로 된 시나노 골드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과 주문은 이제 추석 지나고 주문을 하시면요, 제대로 된 시나노 골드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